안녕하세요, 셀린입니다. 오늘은 자타공인 1위 베뉴 신라호텔에 대한 견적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라호텔의 웨딩홀은 두 군데가 있는데요. 실내홀과 야외홀입니다. 실내홀은 다이너스티홀, 야외홀은 영빈관이 있습니다. 저는 영빈관을 투어했습니다. 영빈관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송송 커플, 유재석 커플, 연예인들이 많이 하기로 유명하죠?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베뉴가 영빈관입니다. 저는 근데 엔조 최재훈처럼 비즈가 뿜뿜하는 그런 반짝반짝한 드레스를 입고 싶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두운 실내홀이 잘 어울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영빈관은 비즈 드레스를 입고 싶은 저의 니즈를 단숨에 없애버린 아주 아름다운 베뉴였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라움도 보고 빌라드 GD도 보고 하우스 웨딩 투어를 하면서 야외 외식의 느낌이 나는 베뉴들 후기를 공유했었잖아요. 그런데 라움의 경우에는 예쁘긴 한데 왠지 모르게 세트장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영빈관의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단 1도 들지 않았습니다. 예쁜 마당을 둘러싼 운치 있는 한옥과 그리고 나무 창살 하나하나까지도 다 고급스러웠어. 엄청 귀티가 잘잘 흘렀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빈관을 선택한 이유는 이런 이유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영상인 시그니엘 편이랑 비교를 했을 때 시그니엘은 다 좋은데 정말 다 좋지만 뭔가 하객들 동선을 생각했을 때 이게 끝이야? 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콘텐츠적인 요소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고객 경험을 디자인하고 고민하는 직군이라 그런지 직업병처럼 웨딩에 있어서도 하객 귀빈들께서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영빈관의 경우에는 이용할 수 있는 야외 마당이 두 개, 내정, 후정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홀 같은 경우에는 토파즈, 루비, 에메랄드로 총 세 가지의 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신부님께서 디자인하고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총 5개. 예를 들어서 어떤 신부님께서는 내정에서 1부를 하고 토파즈 루비홀로 하객분들을 나누어서 2부 피로연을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정에서 1부, 2부를 동시에 진행하는 동시 예식을 진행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마당 두 개를 전부 다 활용을 해서 내정에서 식을 올리고 후정에서 2부 피로연 식사를 하시도록 진행을 하실 수도 있어요. 신부 대기실의 경우에도 정해진 게 없어요. 내가 원하는 공간에 세팅을 하면 됩니다. 제가 이걸 보고 아, 내가 원하는 나만의 웨딩을 기획할 수 있겠구나. 저는 컨셉이 뚜렷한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영빈관은 저만의 무대를 창의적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굳이 어두컴컴한 홀에서 드레스가 빛나지 않아도 괜찮은 거죠. 또 단순하게 결혼을 한다고 해서 축의금을 내고 혼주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결혼식을 관람하고 끝나는 게 아쉬웠는데 영빈관은 하객들이 이곳저곳을 방문하고 둘러보면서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많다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런 점에서 영빈관이 가장 매력적이고 완벽한 베뉴였습니다. 보통은 토파즈홀 뒤편에 있는 공간을 신부 대기실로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에메랄드 홀 전체를 신부 대기실로 쓰면서 또 갤러리 공간으로도 함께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에메랄드 홀 문을 열고 앞쪽으로 펼쳐져 있는 후정으로 버진로드를 깔고 일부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신부님들께서는 내정에서 식을 올리세요. 내정이 후정에 비해서는 작지만 디귿자로 한옥이 감싸고 있는 게 아주 view가 멋있어요. 어쨌든 저는 어떻게 할지 구체적으로 기획을 한 건 아니지만 머릿속으로 다양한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신라의 경우에는 음식이 맛있기로 유명하잖아요. 중식의 경우에는 신라호텔에 있는 팔선이라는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내어온다고 하는데 식대는 15만원대부터 시작을 했어요. 15만원, 그리고 20만원 중반, 30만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중식의 경우에는 팔선에서 내어오는 음식의 경우에는 30만원대 코스로 알고 있습니다. 또 기본 꽃값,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견적에 포함되는 기본적으로 드는 그런 꽃값이 1,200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폐백을 하지 않아서 폐백에 들어가는 그런 기본적인 비용은 제외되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견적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최소 보증인원인 250명을 기준으로 가장 낮은 식대인 15만원대를 적용을 하여서 견적을 받았을 때는 8천만 원대 초반의 견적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런저런 할인율을 적용을 해서 6,800만 원의 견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매스컴이나 기사에서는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결혼하려면 최소 비용이 1억이다 이런 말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건데 제가 <laughs> 뒤에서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한 단어로 설명을 하자면 그 이유는 바로 꽃. 꽃을 기본으로만 하시는 신부님들이 잘 안 계세요. 영빈관 웨딩을 검색을 했을 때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사진 99.9%는 다 꽃이 추가가 된 사진입니다. 꽃 추가는 대부분의 신부님들이 하시고 이제 얼만큼 추가를 했느냐, 어떤 디자인으로 기획했느냐만 다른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가 다른 호텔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신라호텔이 훨씬 더 꽃 추가 비용이 비쌌어요. 신라호텔의 꽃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기로 유명한데 유명한 만큼 다른 곳보다 견적이 훨씬 더 비쌌습니다. 예를 들어서 white and green으로 꽃아치를 세운다. 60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시그니엘에서는 꽃아치 하나가 160만원부터 시작을 한 것을 보면 신라호텔이 훨씬 더 비싸죠. 또 꽃아치 말고 이런 사진과 같은 꽃나무로 만든 더 큰 이런 아치를 세우게 되면 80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만약 여기에 분홍색, 코랄색과 같은 유색꽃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플러스 200만원이 붙어서 꽃아치 하나에 800, 꽃나무 아치 하나에는 약 1000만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또 야외 공간인 마당은 두 곳이 있다고 했잖아요. 내정에서 하는지 후정에서 하는지가 꽃 추가 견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후정은 내정보다 더 넓기 때문에 그만큼 꽃 양이 더 많이 들어가서 견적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신부님들께서 대개 꽃 한 1,000, 2천만 원 정도 더 추가를 하셔서 기본 견적에 더해서 총 꽃장식값만 3, 4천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견적에 따른 디자인 샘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만 원 추가 장식을 하셔서 꽃값에 2천만 원을 쓴 디자인이고요. 물론 신부 대기실이랑 기타 공간에도 장식이 들어가는데 저는 예식 공간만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런데 웨딩 공간 위주로 꽃이 제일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샘플은 꽃 추가에 2,800을 하셔서 꽃값에만 총 4천만 원 쓴 디자인입니다.
저녁 예식이라서 꼬마 전구가 있어서 더 예뻐 보일 수 있는데 꽃만 봐도 역시 많이 드릴수록 더 예쁘네요. 그런데 영빈관이라는 장소가 주는 분위기와 운치가 있어서 얼마나 추가하든 간에 실제로 보면 모두 다 감탄이 나오도록 예뻐요. 꽃 디자인은 신부님마다의 개성을 나타내는 역할을 하고 어떻게 꾸몄든 간에 모두 다 엄청나게 감동적이게 이쁩니다. 이제 영빈관의 단점, 돈! 그냥 비용뿐입니다. 영빈관은 가격 빼고는 다 베스트. 가격만이 유일한 단점. 제가 다른 베뉴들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단점도 있고 저런 단점도 있고 뭔가 아쉬움이 남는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영빈관은 가격만이 유일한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제가 100% 만족을 하지 못하면 끙끙 앓는다고 했었는데 이건 제 성격 직업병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100% 만족하는 베뉴를 선택을 했고요. 어쨌든 제가 영빈관을 최종 베뉴로 선택했기 때문에 엔조 최재훈과 같은 그런 반짝반짝한 비주 뿜뿜 드레스는 입을 수 없잖아요. 뭐 입어도 상관이 없긴 한데 장소에 어울리는 드레스를 입어야 되잖아요. 제가 원래 생각했던 컨셉은 막 여왕, 공주 같은 그런 컨셉이었는데 그냥 청순한 스타일로 수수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베뉴가 정해지고 나니까 본식 스냅 업체랑 본식 DVD 업체도 정해야 되고 어떤 업체들을 정해야 될지, 드레스는 어떤 걸 입어야 될지 컨셉이 뚜렷하게 잡혀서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빈관에서 결혼식을 하니까 영빈관에서 촬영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영빈관을 최대한 잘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업체들 위주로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